중국이 세계 경제 이 위 자리에 오른 과정은 단순히 인구가 많아서만 가능한 일이 아니었다. 중국은 몇 가지 거대한 변화와 전략적 선택을 통해 세계 경제의 핵심 국가로 성장했다. 이러한 변화는 역사적 전환점과 국제 경제 구조의 흐름이 맞물려 이루어졌다. 아래는 중국 경제가 급성장한 주요 이유들을 단계별로 쉽게 풀어 설명한 것이다. 첫 번째 전환, 개혁개방 정책의 시작. 중국 경제가 급격히 성장하게 된 출발점은 개혁개방 정책이다. 이는 중국이 오랫동안 유지해왔던 폐쇄적 계획 경제를 포기하고 외부 세계와 경제적으로 교류하기 시작한 사건이다. 과거 중국은 정부가 가격을 정하고 공장이 주는 것만 받는 중앙통제 방식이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생산성과 효율이 매우 낮았다. 개혁개방은 이런 구조를 완전히 바꾸었다. 정부는 기업과 개인에게 일정한 자유를 허용했고 시장 가격을 점차 인정하기 시작했다. 외국 기업을 불러들이고 무역을 확대하며 자본과 기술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이 과정은 중국 경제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결정적 순간이었다. 외국 기업은 값싼 노동력과 거대한 시장을 보고 중국으로 몰려들었다. 그 결과 중국은 세계 생산의 중심지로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두 번째 요인, 값싼 노동력과 막대한 인구. 중국은 약 십사억 명에 달하는 세계 최대 인구를 가지고 있다. 이 많은 인구는 단순히 숫자만 큰 것이 아니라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했다. 특히 초기 단계에서는 저임금 노동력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 외국 기업 입장에서 보면 생산비가 낮은 곳에서 물건을 만들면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중국은 바로 이 조건을 갖춘 나라였다. 대규모 인구는 값싼 임금으로 공장에서 일하며 막대한 생산을 가능하게 했다. 그 결과 전 세계 회사들이 중국으로 생산 기지를 옮겼고 전자제품, 섬유, 완구, 신발, 가구 등 대부분의 소비재가 중국에서 만들어졌다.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 되면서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었다. 세 번째 요인, 국가 주도의 대규모 인프라 확충. 중국은 경제 성장 과정에서 인프라에 엄청난 투자를 했다. 고속도로, 고속철도, 항만, 공항 등을 놀랄 속도로 건설했고 전력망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확장했다. 이런 인프라가 중요한 이유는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기 때문이다. 물류가 빠르면 기업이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외국 기업이 들어오기에도 유리하다. 또한 중국 정부는 강력한 권한을 가진 중앙집권 체제를 바탕으로 인프라 투자를 빠르게 결정하고 실행했다. 민주국가라면 시간과 절차가 필요하지만 중국은 정책 결정 속도가 매우 빨랐다. 이 점이 경제 성장의 또 다른 동력이 되었다.
네 번째 요인, 제조업 중심 국가로의 집중 전략. 중국은 초기에 서비스업이나 금융업을 키우기보다 제조업 자체를 핵심 산업으로 설정했다. 제조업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수출을 통해 외화를 벌어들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중국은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특히 전자산업에서의 성장은 눈부셨다. 스마트폰, 컴퓨터 부품, 배터리, 태양광 패널 등 기술력이 필요한 제품까지 중국에서 대량 생산하게 되었다. 이는 노동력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기업들이 점차 기술을 축적한 결과였다. 중국 기업들은 처음에는 단순 조립만 했지만 점차 기술을 배워 자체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고 결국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한 회사들도 생겨났다. 다섯 번째 요인, 거대한 내수 시장의 힘. 중국은 인구가 매우 많기 때문에 내수 시장 자체가 어마어마하다. 경제가 어느 정도 성장하자 중국 국민들이 소비를 늘리기 시작했고 내수 판매만으로도 엄청난 매출을 기록하는 기업들이 생겼다. 외국 기업 역시 중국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진출하게 되었다. 내수 시장은 중국 경제가 위기 상황에서도 견디는 힘이 되었고 외국 자본이 중국을 떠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다. 이러한 거대한 내수 시장은 중국 경제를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바탕이 되었다. 여섯 번째 요인, 외자 유치와 기술 이전 전략. 중국은 외국 기업을 단순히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특정 조건을 걸었다. 대표적인 것이 합작 의무 조항이다. 외국 기업이 중국 시장에 진입하려면 반드시 중국 기업과 함께 사업을 해야 한다는 규칙이었다. 이 방식은 외국 기업에게는 부담이었지만 중국 기업에게는 강력한 기술 습득 기회가 되었다. 외국 기업이 사용하는 기술과 제조 노하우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중국 기업들도 독자 기술을 확보하게 되었다. 이 과정에서 중국은 단순 생산 중심 국가에서 기술력 있는 국가로 성장하게 되었다. 일곱 번째 요인, 수출 중심 경제구조. 중국 경제 성장은 수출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 중국은 자국 통화의 가치를 일부러 낮게 유지해 수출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전략을 사용하기도 했다. 값이 싸고 물량이 많은 중국 제품은 세계 시장에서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높였다. 특히 미국과 유럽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저렴한 상품을 대량으로 들여왔고, 그 결과 중국은 막대한 무역 흑자를 쌓을 수 있었다. 이 외화는 다시 인프라 건설과 산업 투자에 쓰이며 성장의 순환을 만들어냈다. 여덟 번째 요인, 교육의 확대와 인재 양성. 중국은 경제 성장 과정에서 교육에도 큰 투자를 했다.
과학기술 인재를 대량 양성했고 대학 진학률이 빠르게 증가했다. 특히 공학, 컴퓨터, 수학 분야의 인력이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이런 인재들이 중국 기업의 기술 발전을 이끌었고 정보통신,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등 첨단 산업 성장의 기반이 되었다. 중국은 단순 제조국에서 기술 경쟁국으로 단계적으로 이동했다. 아홉 번째 요인, 도시화와 대규모 생산력 확장. 중국은 농촌 인구를 도시로 이동시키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시행했다. 도시로 이동한 노동자들은 공장에서 일하면서 경제 생산에 기여했고 도시 소비도 크게 늘었다. 도시화는 생활 수준을 높이는 동시에 경제 규모를 자연스럽게 키우는 효과를 가져왔다. 도시가 늘어나면 건설, 교통, 상업 활동이 활발해지고 전체 경제 규모가 커지게 된다. 열 번째 요인, 중앙정부의 강력한 통제력. 중국 경제는 자유시장과 국가 통제가 혼합된 독특한 구조이다. 중앙정부는 산업 방향을 정하고 필요한 곳에 자원을 빠르게 집중시킬 수 있었다. 이러한 중앙 집중식 방식은 단점도 많지만 경제성장 초기 단계에서는 속도와 효율 면에서 큰 장점이 되었다. 특히 경제위기 시 정부가 빠르게 대규모 자금을 투입해 위기를 막을 수 있었다. 결론. 중국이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 된 것은 단순한 우연이나 인구 규모 덕분이 아니다. 개혁개방이라는 거대한 전환, 외국 자본과 기술 흡수 전략, 제조업 중심 성장, 인프라 확충, 거대한 소비시장, 산업 중심의 국가 전략이 결합해 만들어낸 결과였다. 특히 중국은 값싼 노동력, 대규모 인프라, 외국 자본 유치, 내수시장, 기술학습, 이 다섯 가지가 서로 맞물리며 폭발적 성장을 이루었다.